안녕하세요. 가전이 쉬워지는 방법 가전 일 타 강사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데 없어서는 안 될 전기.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시대에서 전기가 없다는 건 상상할 수 없이 끔찍할 겁니다. 요즘 우리는 전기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꼭 필요한 건 맞는데 전기요금을 무시할 수 없다 보니 아껴서 사용해야 하는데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가전제품은 과연 얼마만큼의 전기를 소모하는지, 그리고 과연 일 등급 제품은 얼마나 전기를 아끼는 데 도움이 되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 가정용 전기요금 부과 기준부터 알아볼까요? 우리나라에는 전기 사용이 많아질수록 더 높은 단가가 적용되는 누진제도가 시행 중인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전기 소모량이 많은 사람에게 페널티를 주겠다는 건데요. 바로 이 누진제도 때문에 사람들이 전기요금에 민감해진 것 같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여름에 에어컨으로 인해 전기료가 십만 원 넘어가는 건 기겁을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 누진제도를 보면 이렇습니다. 사용 전력이 이백 킬로와트 이하까지는 기본요금 구백십 원에 일 킬로와트당 백이십 원의 요금이 적용되고요. 이백일 킬로와트부터 사백 킬로와트까지는 기본요금이 천육백 원으로 늘고 사용요금도 일 킬로와트당 이백십오 원 정도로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비싸게 책정됩니다. 사백 킬로와트가 넘게 되면 기본료는 느닷없이 칠천삼백 원으로 대폭 상승하고 사용요금도 일 킬로와트당 삼백칠 원으로 이 점 오 배나 비싸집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한 달에 전기를 오백 킬로와트 정도 사용 시 전기요금으로만 기본요금 포함 십육만 원 이상 지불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혹시 천 킬로와트 넘게 사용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이러면 괘씸죄까지 적용돼서 일 킬로와트당 칠백삼십육 원이 부과됩니다. 칠십만 원이 넘겠죠. 말 그대로 전기세 폭탄이 부과되는 겁니다. 자, 전기요금이 어떻게 청구되는지 한번 알아봤고요. 그럼 이제부터 우리 집 가전제품들은 어느 정도의 전기를 사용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가보시죠. 제가 이번에 알아볼 제품들은 우리 집 전기 사용의 많은 부분을 차지할 것 같은 TV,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밥솥, 그리고 에어컨 이렇게 여섯 가지 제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먼저 TV입니다. 요즘 판매량이 많은 칠십칠 인치 올레드 TV 기준으로 살펴봤는데요. 에너지 표시 라벨을 살펴보니 소비전력 이백이 점 팔 와트로 대략 이백 와트, 즉 영 점 이 킬로와트를 잡아먹네요. 생각보단 에너지 소비가 적습니다. 밑에 보니 친절하게 일 년간 칠만 천 원이 부과된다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칠만 천 원의 기준이 뭔지 모르겠잖아요. TV를 얼마나 봤을 때 칠만 천 원이 나오는 건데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만들고 있는 겁니다. 요금 밑에 아주 조그만 글씨로 일 여섯 시간 기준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럼 하루 여섯 시간씩 매일 TV를 틀었을 때 라는 기준은 이제 알겠고, 그럼 일 킬로와트당 금액은 얼마로 산정한 건지가 또 궁금해집니다. 제가 알아보니 에어컨을 제외한 제품들의 요금은 평균 일 킬로와트당 백육십 원 정도의 금액이 표준으로 책정되어 있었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올레드 티비는 에너지 소비율 등급이 사 등급이어서 깜짝 놀랐는데 살펴보니 하루에 여섯 시간씩 매일 시청해도 일 년에 칠만 원, 즉 한 달에 육천 원도 나오지 않는구나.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가장 좋은 티비라고 불리는 올레드가 이렇고요. 그 아래급인 큐엔이디 같은 제품은 전기 사용량이 올레드의 절반도 안 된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뭐야, 비싼 돈 주고 산 티비가 전기를 훨씬 많이 먹는다고? 뭐 조금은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고화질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많은 전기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이번에 알게 되었네요. 사실 제네시스가 아반떼보다 세 배 이상 비싼데 연비는 절반도 안 나오잖아요. 뭐 그렇게 따져보니 약간은 이해가 되네요. 자, 다음은 냉장고 알아볼까요? 사실 냉장고나 김치냉장고는 우리가 전기를 아끼겠다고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라서 제품 자체가 얼마나 전기를 아껴주느냐가 관건인 제품입니다. 에너지 라벨 표시를 보니 일 등급 제품의 경우 월 사십사 킬로와트 정도를 소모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냉장고의 경우도 우리나라 평균 사용량인 누진금액이 적용된 두 번째 그룹에서 일 킬로와트당 백육십 원의 요금을 부과한 기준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월간 사용량 사십사 곱하기 백육십 원 곱하기 십이 개월 이렇게 보면 팔만 사천 원이 딱 나오네요. 즉 하루 이십사 시간 한 달 삼십 일 동안 계속해서 작동을 해도 전기요금은 한 달에 칠천 원 수준이라서 그리 비싸다는 생각은 들지 않네요. 일 등급 제품은 이렇고요. 그럼 이 등급 제품으로 한번 알아볼까요? 이 등급 제품은 일 년에 십만 팔천 원으로 한 달에 구천 원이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이천 원, 일 년이면 이만 사천 원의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큰 차이가 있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탁기입니다. 일 회 세탁 시 소비 전력량이 사백칠십 와트입니다. 킬로와트로 환산하면 영 점 사 킬로와트로 한 달에 십칠 점 오 회 사용 시 일 년에 만 육천 원으로 한 달 천삼백 원 수준입니다. 한 번 세탁하는데 백 원도 들지 않는 만큼 전기에 대한 부담은 적고요. 세탁기는 물 사용량을 더 따져보는 게 좋겠네요. 자, 그럼 건조기는 어떨까요? 건조기는 일 회 사용량 기준이 아니라 일 킬로그램당 소비 전력으로 표시됩니다. 당연히 건조 가능 용량이 큰 제품의 소비 전력이 높게 표시되겠죠? 월 십삼 점 삼 회 사용했을 때 일 년에 육만 사천 원, 한 달이면 오천삼백 원 수준입니다. 한 번 건조하는데 약 사백 원 정도가 부과되겠네요. 다만 해당 제품은 이십오 킬로그램 건조 가능 제품인데 사실 건조기에 꽉 채우는 경우가 거의 없다 보니까 사실상 건조기는 한 번 작동하는데 삼백 원 미만의 비용이 들어간다는 게 보편적인 관점입니다. 자, 그런데 알아보니 좀 특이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요즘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하나의 바디로 합쳐진 콤보라는 제품이 있잖아요. 이런 제품들은 전기를 얼마나 소모할까 궁금했는데요. 확인해보니 어이없게도 세탁 기능만 사용했을 때의 기준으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알아봤더니 국가표준시험법 때문이라고 하네요.
우선 제품마다 건조 방식이 다양하기 때문에 표준을 구하기 어렵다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엘지의 워시타워와 삼성의 비스포크 에이아이 콤보는 건조 방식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오늘의 주제와 좀 차이가 있고 내용이 길어지기 때문에 다음에 자세하게 다뤄보기로 하고 각각 제품의 건조 시 소비 효율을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표를 보시면 소비 전력에서는 엘지 워시 콤보가 앞서지만 소비 전력량에서는 삼성 에이아이 콤보가 근소하게 앞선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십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봤을 때 엘지는 연간 사만 사천 원, 삼성은 연간 삼만 구천 원의 요금이 발생합니다. 앞서 보여드린 이십오 킬로그램 건조기는 연간 육만 사천 원이 부과되었는데 콤보 제품은 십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요금이 적게 나온다고 산출됩니다. 결국 정리를 해보면 어느 제품이나 건조를 한번 돌리는데 삼백 원 정도의 비용이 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밥솥을 알아볼까요? 밥솥은 전기로 열을 발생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전기를 사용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확인해보면 월 삼십육 점 오 회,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 이상씩 매일 밥을 해도 연 이만 육천 원, 한 달에 이천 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해당 비용은 일 인분 취사 시 소비 전력량이고요. 보온 기능도 많이 사용하잖아요. 보온 기능 사용 시 삼백육십팔 와트, 한 달이면 일 점 일 킬로와트이니까 백육십 원을 곱하면 백칠십육 원. 뭐 밥솥은 걱정 없네요. 전기세 걱정 없이 밥 많이 해 먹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가장 중요한 에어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드 에어컨 팔 평형 기준으로 월간 소비 전력 이백삼십오 킬로와트 정도로 한 달 사용 시 오만 이천 원이 부과됩니다. 다른 제품들은 연간 기준으로 표시되는데 에어컨은 계절 상품이기 때문에 월별로 표시된 점이 중요합니다. 사용 조건 한번 볼게요. 투인원으로 설치하더라도 스탠드 하나만 사용했을 때 기준이고요. 사용 시간은 하루 칠 점 팔 시간, 대략 여덟 시간을 한 달 내내 희망온도 이십육 도로 설정했을 때의 수치입니다. 에어컨은 희망온도 설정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따로 제작해서 바로 업로드 하겠습니다. 방금 사진을 보시고 삼 등급 제품이라 전기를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우리 집 제품은 십 년 전에 산 건데도 일 등급인데? 이런 질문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에너지 소비효율이 전부 일 등급을 받다 보니까 변별력이 떨어져서 이천이십일 년에 정부에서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 기준을 대폭 상향했습니다. 제품에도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집에 사용하고 계신 에어컨이 오래되었다면 일 등급 표시만 믿고 마음껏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일 등급 모델이 지금으로 따지면 사 등급이나 오 등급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 나온 에어컨은 일 등급이 없나요? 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있습니다. 똑같은 열여덟 평 에어컨에 같은 조건을 적용했더니 한 달 전기요금이 사만 천 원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보면 에어컨은 일 등급 제품이 최고급형에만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제품 금액이 두 배가 넘어서 부담스럽긴 합니다. 제발 이 영상 보시고 에어컨 삼 등급 표시에 놀라거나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누진세가 적용되는 구간부터 적용 금액, 그리고 가전제품별 소비 전력을 바탕으로 실제 사용 요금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에어컨 전기요금 절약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혜택이나 도움이 될 만한 정보로 찾아올 테니 구독 설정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가전 일 타 강사였습니다.